안녕하세요. 영어 강사 윤재나입니다. 영어 원서. 이 말을 들었을 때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신가요? 아, 영어 원서 읽고 싶다. 영어 원서를 읽어야지 제대로 영어 실력을 기를 수 있다라는데 하고 싶다, 해야 한다, 이런 생각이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어떻게 하지? 혼자서 내가 잘할 수 있을까? 아, 좀 해보다 보니까 너무 어려운데 포기. 이렇게 양가적인 어떤 감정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저도 경험해 봤고요. 아, 그런 걸 좀 극복하고 싶었는데 옆에 마땅한 선생님이 항상 있는 것도 아니고 제가 느꼈던 그런 답답함들을 조금이라도 좀 해소하고자 다른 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고자 만든 교재가 하나 있어요. 고급 영어 백서 기초편, 고백서. 어떤 원서가 있는데 한 페이지만 한번 읽어보면 어때? 한 페이지 제대로 읽으면 처음부터 끝까지 읽을 수 있는 어떤 힘도 얻을 수 있잖아요. 용기도 얻을 수 있고요. 그리고 그 한 페이지를 제대로 읽을 수 있는 뭔가 이렇게 사다리 같은 것들을 배치해 놓으면 단어도 배치해 놓고 그 다음에 구문도 배치해 놓고 그리고 나서 다 읽고 나서는 확인시켜 줄 수 있는 그런 문제도 배치해 놓고 한다면 그 한 페이지 제대로 공부할 수 있지 않을까? 제대로 이해할 수 있지 않을까? 제대로 이해하면서 재미도 느끼고 감동도 얻고 한다면 그거 발판 삼아서 글 전체를, 텍스트를, 책 전체를 읽을 수 있는 어떤 힘을 받지 않을까? 이런 걸 착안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든 게 고백서, 고급 영어 백서 베이직이었고요. 자, 오늘은 너무도 유명한 고전 중에 고전이라고 할 수 있는 The Velveteen Rabbit이라는 이 그림 동화죠. 동화죠, 동화. 이 책을 한 페이지를 한번 제대로 한번 읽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오늘 저하고 이 고급 영어 백서 베이직을 통해서 한 페이지 읽어보시고 용기를 얻어서 여러분들이 길지도 않아요. 이 동화 자체가. 한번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도전해보는 거 어떨까요? 정말 오늘 느꼈던 감동, 재미를 훨씬 더 상회하고 막 폭발하고 넘쳐나는 그런 감동과 즐거움을 아마 맛보실 수 있을 거예요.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즐거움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오늘 우리 한 페이지 읽고 한번 더 경험해보러 나가보죠. 자, 고백서의 그 47번째 유닛의 이 The Velveteen Rabbit이라는 작품을 잠깐 소개하고 있어요. 여기 책에 단어들 잠깐만 한번 볼까요?
어려운 단어들 뭐 보이시나요? Side by side, 나란히. Tidy란 단어 아시나요? 형용사일 때는 정돈된 깔끔한인데 동사로도 쓰이나 봅니다. Buzz? 아, 벌의 어떤 그 소리를 의성어로 buzz라고 많이 하죠. 윙윙거리다. 핸들은 우리가 알고 있는 단어고요. Hot, truth라는 단어에다가 ful이라는 형용사 접미사를 붙였네요. 아, 너무 쉽다. 동사 mind. 아유, 중학교 때 단어 시험, 문법 시험에 많이 나왔죠. 뒤에 ing 나온다고. All at once. 숙어. 아우, 단어 외우기만 해도 급급해 죽겠는데 숙어까지 외워야 돼. Bit by bit. 조금씩. 이게 조각조각이니까. 얘랑 되게 유사하네요. Side by side랑. Day by day 하면 뭐죠? 나날이. Bit by bit 하면 뭐죠? 조금씩. Step by step 하면 뭐죠? 한 걸음씩. 이거 wind up 아닙니다, 여러분. Wind up. 아, 이거 야구할 때 류현진 선수 공을 갖다가 태엽에 감듯이 감고 던지니까 아주 기가 막히게 빠르게 공이 날아가잖아요. 태엽을 감다. That's why. Sharp. Edge. 너무 쉽다. Generally. By the time. 이거 접속사예요. Loose. 느슨한. Joint. 만나는 거죠. Join하는 거죠. 관절, 연결부, shabby. 좀 어려운 단어네요. 옷차림 같은 게 남루하다, 허름하다. Matter, once. 이 once가 한 번이라는 부사만 있는 게 아니라 접속사로는 일단 뭐뭐 하면, 뭐뭐 하자마자의 뜻이 있습니다. 자, 단어는 이제 이렇게 공부하면은요, 이것만 제대로 외워도요, 우리 원서 읽기 유창하게 읽을 수 있는 힘을 받습니다. 자, 그 다음 우리 구문 한번 볼까요? 아, mean이란 동사가 의미하다란 동사잖아요. 근데 이 동사가요, 뒤에 that절 같은 걸 취할 수도 있고요. 이렇게 동명사 덩어리를 취할 수도 있어요. 그럼 해석 어떻게 하면 좋을까? 뭐뭐 하는 것을 의미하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나에게 여름이란 해변에 가는 것을 의미해. 좋아요. 자, 그 다음 be like라는 동사는 좋아하다라는 동사잖아요. 뒤에 명사가 올 수도 있지만 동사가 나올 경우에는 투부정사나 동명사가 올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여기 지금 그냥 동명사가 아니라 Treating이 아니라 being treated. 좀 어려운 말로 동명사의 수동형이 나왔네. 왜 나왔을까? 능동형이 아니라 수동형이 왜 나왔을까? 이게 수동관계니까 수동형이 나왔겠죠. 나는 아이처럼 treat 되는 것. 아이처럼 treat 하는 게 아니라 treat 되는 걸 갖다가 좋아하지 않는다. 그 다음에 여러분 most라는 단어 아시죠? 대부분이란 단어잖아요. 뒤에 of 되게 잘 나옵니다. Most of you. 여러분의 대부분은 아마도 온라인 쇼핑을 즐길 겁니다. 전치사 except 아시나요? Except 전치사란 말이야. 뒤에 당연히 뭐가 오겠어요? 명사나 대명사가 오겠죠? 무슨 격이어야 돼? 목적격이 돼야지. 보세요. I가 아니라 me가 왔잖아요. No one knows him. 아무도 그를 몰라. 나를 제외하고. 아무도 그를 알지 못해. 그러니까 나만 안다는 얘기네. 그죠? 전치사 except, 전치사 except 이런 단어들이 아, 우리가 읽어야 될 그 원서에 나오나 봅니다. 어때요? 무기 장착하고 나니까 왠지 바로 글 한번 읽으러 가고 싶은 막 그런 충동이 막 생기지 않나요? 자, 마저리 윌리엄스. 굉장히 유명한 작품입니다. The Velveteen Rabbit이 원래 원제고요. 부제가 있어요. How Toys Become Real. 장난감이 어떻게 해서 real이 되는가. 이게 이 작품을 읽다 보면은요, 어떤 생각이 드냐면, 여러분 혹시 AI란 영화 혹시 보셨나요? 안 보셨어요? <laughs> 한번 보세요. 스티븐 스필버그 감독이 만든 AI. 점점 이제 그 인공지능 혹은 로봇 이런 게 정말 현실에서 아주 일상적으로 맞닥뜨리게 될 어떤 그런 시대잖아요. 그죠? 이제 앞으로 우리가 만든 기계가 인간 못지않은 감정, 인간 못지않은 생각 같은 걸 한다라고 했을 때 그 기계를 우리가 어떻게 바라봐야 되는 것일까? 거꾸로 인간은 어떤 사람을 인간이라고 해야 되는 건가? 인간을 뭐로서 규정을 해야 된단 말인가? 옛날 왜 제인 구달 박사가 왜 침팬지가 도구 사용하는 걸 보고서 인간을 재정의하는 그런 어떤 논의가 막 아주 막 들불처럼 막 퍼졌던 것처럼 이제 AI 시대에는 이런 얘기를 생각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거든요. 이 작품이 1922년에 나온 작품인데 단순하게 뭐 장난감이 인간에게 사랑받기 위한, 인간에게 어떤 진실된 존재로서 좀 대접받기 위한 뭐 그런 걸 다루는 그런 작품일 수도 있겠지만 저는 이런 주제도 한번 떠올려 봤고요. 전 또 이런 것도 좀 생각을 해봤어요.
여기 나와 있는 이 velvet rabbit 헝겊토끼가 굉장히 인간적이거든요. 이 장난감이 아니에요. 되게 인간적인데, 아, 인간이라고 했을 때요. 만약에 예를 들면은 뭐 어린이? 아직 그 제대로 성숙되지 못한 뭐 어린이? 라고 했을 때, 혹은 이런 거 있죠. 성장 전의 나 라고 했을 때 성숙이라든지 성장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도 좀 생각을 해보게 되더라고요. 예를 들면 제가 작년에 나와 올해의 나가 똑같은 나이인데 분명히 변했죠. 성장했죠. 성숙했죠. 변화했잖아요. 그러니까 나라는 존재는 그대로인데 막 이렇게 성숙하고 성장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 아니야. 아, 그게 참 신기한 거죠, 그게. 그 개념이 너무 재밌지 않나요? 작년에 나도 나이고 지금의 나도 나이고 1년 뒤에 나도 나이일 텐데 분명히 다르단 말이죠. 다른데 같아. 제가 이런 고민을 왜 하냐면은 왜 우리 배움이잖아, 배움. 배워서 깨닫고 성장하고 이게 너무 신비로운 거예요. 아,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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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혼자만의 지금 철학놀이에 빠져있나? 어쨌거나 이게 되게 유명한 작품인데 여러분들이 한번 이 작품을 이미 읽어봤다라고 한다면 영어로도 한번 도전해봤으면 좋겠고, 아직 안 읽어보신 분들이라면은 영어 공부한 셈치고 한번 읽어보시고, 읽어보면서 지금 제가 얘기했던 이런 것들도 함께 고민을 한번 해본다면 되게 재밌지 않을까라는 게 이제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예요. 헝겊토끼의 눈물, 뭐 이렇게 우리나라 말로 막 번역된 작품이 되게 많더라고요. 되게 많더라고요. 출판사는 다른데 되게 많아요. 100년 후에도 읽고 싶은 동화. 마저리 윌리엄스. 도대체 이분은 어떤 분일까? 이분에 대해서 왠지 궁금해지네요. 자, 오른쪽 페이지는 제가 이 책을 읽으면서 가장 재밌게 읽었던 부분이기도 하지만 사실 이 책을 읽었던 대부분의 사람들이 다 기억하는 대목이기도 해요. 이 대목이. 바로 이 대목입니다. 제가 여기 지금 준비해 왔는데요. 누구나 다 이 대목을 되게 재밌게 읽었나 봐요. 한번 오늘 저하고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What is real? 도대체 real이라는 게 무엇일까? real이라는 게, 아이고야.
여러분도 혹시 이 real이라는 거 혹시 생각해 보신 적 없나요? 가끔 왜 우리의 삶이 가짜처럼 느껴질 때 있지 않나요? 아닌가? <laughs> 그런 생각 전혀 안 하시나요? 라고 이 rabbit, 토끼 인형이 물었습니다. 언제? 그들이 나란히 누워 있었을 때. The nursery fender, 가까이에. 뭐 전에, 그러니까 fender는 이제 그 창살 같은 거예요. 이렇게 넘어오지 못하게 막아두는. 뭐 전에, 나나는 이제 가정부입니다. 이거 청소하러 오는. Came to tidy the room. 그 방을 청소하러 오기 전에. Does it mean? 여기서 it이라는 건 앞에서 얘기했었던 그 real을 받는 거겠죠? 이 real이라는 것은 의미하는 것일까? Having things. 어떤 사물들을 가지는 걸 의미하는 것일까? that절이 이 things를 꾸며주고 있네요. 우리 몸 안에서 윙윙대고, 그죠? 아니면은 a stick out handle. 뭐 이런 것들. 이렇게 웅웅대는 거, 웅웅대는 거, 약간 왜 태엽 같은 거 있잖아요. 그죠? 이런 거와 stick out handle. 바깥으로 삐져나와 있는 어떤 핸들, 이런 것을 가지는 것을 의미하는 것일까? 그러니까 진짜 토끼처럼 막 왜 가끔 보면은 왜 시장터에 같은 데 가보면은 그냥 멀거니 죽어 있는 것 같은 그런 봉제 인형 토끼가 있는가 하면 안에 태엽 장치 같은 게 있어가지고 아니면 건전지 같은 거 넣어가지고 막 움직이는 어떤 그 장난감이 있잖아요. 이제 그런 것을 의미하는 것일까? 그랬더니 너무나 멋있는 말을 하죠. Real isn't how you are made. Real이라는 것은 네가 어떻게 만들어졌느냐 그것이 아니다 라고 옆에 약간 멘토 같은 장난감인 The Skin Horse가 이제 얘기를 해줬어요. 여기 지금 Velveteen Rabbit이라고 했잖아요. 여기 또 skin horse라고 했잖아요. 다시 말하면 이 스킨이라는 거는 단순한 피부라는 의미가 아니라 동물 가죽을 의미하는 거겠죠. 동물 가죽으로 만든 말. 그러니까 벨벳으로 만든 토끼, velveteen으로 만든 토끼, 스킨으로 만든 말. 근데 어떤 번역된 데 보면은 이 스킨을 갖다가 뭐 skinny 해가지고 삐쩍 마른 이렇게 번역을 해놨던데 가죽으로 만든 말, 인형 이렇게 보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It's a thing. 그거는 이 real이라는 것은 너에게 일어나는 어떤 사건과도 같은 어떤 무언가야.
When a child loves you for a long, long time. 어떤 아이가 너를 오래고 오랜 시간 동안 사랑을 할 때, 그냥 단순히 갖고 노는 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 너를 정말로 사랑을 할 때, 그때 너는 리얼하게 되는 거야. 와, 이 말이 너무 멋있더라고요. 어떤 존재가 리얼하게 되는 게 그 존재만의 문제가 아닐 수도 있겠구나. 이거 그때 왜 우리 왜 어린 왕자에서 읽었던 거랑 되게 유사한 것 같지 않나요? 어린 왕자 읽었을 때 왜 길들이고 나면 뭐 책임을 지는 것이다. 되게 좀 그런 또 통하는 것 같기도 하고. Does it hurt? 그건 혹시 아픈 걸까요? 라고 rabbit이 물었어요. 가끔은 라고 The Skin Horse가 대답을 했어요. 왜냐하면 그는 늘 솔직했으니까요. 그러니까 리얼하다는 게 무조건 좋은 거고 아프지 않고 편안하고 뭐 이런 거라고만 얘기 포장하지 않았다는 얘기죠. When you are real. 하지만 네가 정말 리얼한 존재가 되면 너는 아프게 되는 거, 상처 입는 거 이런 거는 신경 쓰지 않게 돼. 너무 멋있는 말 같습니다. 어우, 막 찌릿찌릿하네요. Does it happen all at once? 그것은 갑자기 일어나는 그런 사건인가요? 마치 태엽에 감기는 것처럼 전치사 like예요. 아니면 반대되는 거죠, 요거랑. All at once랑 반대되는 개념입니다. 아니면 조금씩 조금씩 일어나는 사건인가요? 그런 거는 all at once. 그게 아니야. 너는 되는 거야. 오랜 시간이 걸리는 거야. That's why. 그래서 그거는 종종 일어나지 않지. 사람들에게. 어떤 사람들에게? 그냥 쉽게 부서져 버리는 또는 날카로운 모서리를 가지는 또는 조심스럽게 보관되어야만 하는 그런 사람들에게는 일어나지 않는데요. 다시 말하면 좀 견딜 수 있는 힘 같은 게 있어야겠네요. 거꾸로 얘기해서 날카롭게 모가 난 사람이 아니라 약간 둥글둥글한 사람에게 리얼한 사건이 일어나겠네요. 그냥 온실 속의 화초가 아니라 세상에 나가서 좀 경험도 많이 하고 부대끼고 그런 사람에게 리얼하게 될 수가 있다는 얘기인가 보네요. 일반적으로 너가 리얼하게 될 때쯤엔 너의 그 털 대부분이 아마 사랑을 받아서 다 빠졌을 거야. 그리고 너의 눈은 떨어져 나갔겠지? 그러니까 이게 장난감에 비유해서 얘기를 하는 건데 굉장히 다른 걸 막 가리키고 있는 것 같지 않나요? 그러니까 이런 게 바로 곧 비유죠, 비유. 은유고요.
너는 완전히 loose하게 될 거야. 관절 같은 데가. 그리고 매우 남루하게 될 거야. 하지만 이런 것들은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아. 왜냐하면 네가 일단 리얼하게 되면 너는 더 이상 못생기고 추한 게 아닐 테니까. Except people who don't understand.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을 제외하고는. 다시 말하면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에게는 ugly하게 보이겠지만 이해하고 있는 사람, 특히 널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ugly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변해버린 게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라는 거죠. 야, 야, 너무 멋있지 않나요? 아, 저도 갑자기 리얼해지고 싶습니다. 아. 자, 여기 앞에서 나와 있었던 그 문장들에 대해서 분석을 좀 더 자세하게 해놓은 것들이 이 고백서에 있으니까요. 혹시 고백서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백서도 한번 눈여겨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고백서도 리얼하게 되겠죠? 아, 고백서를 가지고 열심히 공부해서 막 너덜너덜해지는 게 진짜 리얼하게 되는 거겠구나. 그래서 한 권 더 사고 막, 그죠? 남들한테 소개하고 추천하고. 아, 여기 막 이 문제도 막 이렇게 배치를 해놨네. 복습이라 그래가지고. 야, 문법 문제도 있고 영작 문제, 서술형 주관식 대비하기 위한. 아, 우리 생각거리도 주고. 아, 이걸 누가 썼을까? 자, 여러분. <laughs> 어때요? 제가 아까 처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이 헝겊토끼 인형 첫 페이지부터 마지막 페이지까지 다 한번 읽어보고 싶은 생각 들지 않으십니까? 아, 그런 마음이 들어서 실제로 여러분들이 그 책을 구해서 읽게 되신다면 전 여한이 없습니다. 아, 제 소임을 다한 거죠. 자, 저는 딱 한 페이지 영어 원서에서 다른 지문을 가지고 여러분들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기다려 주십시오. 기대해 주십시오. 좋아요, 구독도 많이 눌러주세요. 알겠죠? 저는 다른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